우리 di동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di동일 좀 찍어드리면서 작전 세력 지금 남은 물량이 지금 1,000억이었는데 지금 현재 시가로 400억으로 상당히 많이 줄었고, 나중에 이제 매매를 할 때 걱정되는 게 이게 시장에 나오면은 또 하한가 맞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경찰에서도 만약에 혐의점이 있다고 해도 시간외 블락딜로 처리하겠다라고 해서 시세에는 이제는 영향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바닥을 다지고 있는데, 제가 이날 분명히 가격이 20,400원 이하로 빠질 거니까 그때부터 분할 매수 하셔도 괜찮다 바닥권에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제 추가적으로 지금 질문이 왔습니다. 미런님께서 di동일 계속 사고 있는데 이게 맞을까요? 주식을 하실 때 우리가 감으로만 할 수는 없어요. 그냥 무조건 오를 것이다, 무조건 내릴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투자에 성공을 하려면, 그리고 확률을 높이려면, 저같이 프로처럼 확률을 높이려면 제가 지금 한 80%쯤 되는데 팩트 체크를 해야 돼요. 사실일까? 실적이 정말 좋아질까? 플러스 심리, 수급 이런 걸 봐야 되는데, 오늘 이제 이 두 가지를 분석을 해드릴게요. 지금 이제 di동일 사태가 일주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지금 뉴스는 이제 없는 상태고요. 3분기 실적부터는 실적 반등이 나올 텐데 그 이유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추정을 해볼게요. 보수적으로. 자, 왜 보수적으로 추정을 하냐? 내가 보수적으로 추정을 했을 때 조금 내 판단이 틀리더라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판단하는 거죠. 일단은 지금 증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증설과 사업구조, 무엇이 얼마만큼 커질 것이냐, 실제로 커질 것이냐, 실제 매출은 그러면 언제 발생을 할 것이냐를 봤을 때 합병으로 알루미늄을 키우는 큰 그림이 확정이 됐고요. 정확하게 뭐냐면은 알루미늄 박이라고 해서 배터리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 파우치형이 있고요. 흐물흐물하게 파우치형, 비닐이죠. 비닐. 파우치가 비닐이에요. 비닐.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많이 쓰는 원통형이 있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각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배터리를 감싸는 박. 이게 알루미늄 박이에요. 알루미늄 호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이거를 얇게 펴는 기술, 그러면서도 찢어지지 않는 기술이 굉장히 어려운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왜 제가 DI 동일을 지금 추천을 드리냐면 전 세계 8개 과점 회사라서 그래요. 지금 거기다가 마진율이 현재는 몇 프로냐면은 2에서 4%이기 때문에 누가 들어오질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루미늄 박 말고 조금 더 배터리 많이 들어가는 동박이라고 있어요. 동박. 동은 구리 동자거든요. 자, 구리로 막을 쌓고 알루미늄을 쌓고 이렇게 되는데, 그거는 capa가 좀 더 커요. 그래서 SKC도 있고 글로벌 기업들이 많은데 알루미늄 박은 이거는 돈은 되는데 또 대기업이 하긴 애매하고, 이거는 이제 뭐 경영학에서 전문용어로 이제 niche market, 즉 틈새 시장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대기업이 안 들어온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사업 영역은 확실한 거고요. 그리고 꼭 필요한 사업도 맞고, 그래서 동일 알루미늄이 합병을 했는데 지금 증설을 하는 거는 확정이다. 이거는 팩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합병을 해서 어떻게 됐느냐. 원래는 삼화 알루미늄이라고 있어요. 그게 1위였거든요. 근데 동일 알루미늄이 양극박 시장에서 1위입니다. 점유율은 무려 국내에서 39%, 거의 40%예요. 그러니까 나머지는 4개 회사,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텐데. 그래서 청주 하이테크 밸리 이제 신공장이 있거든요. 그 청주에 거기다가 지금 이제 신공장을 지었고, 압연기가 원래 3대를 증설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기존에 이제 압연이 뭐냐면은 이제 알루미늄 박을 이제 쫙 이제 프레스 해가지고 눌러가지고 이제 쫙 피는, 그러면서도 이제 안 끊어지게 그런 기계인데 기존에 5대에서 8대로 늘렸다. 그리고 생산 능력이 추가적으로 60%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2026년, 즉 내년부터는 고성능 양극박이 양산이 돼요. 사실 이게 이제 확정이 된 거고 증설을 이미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대감도 아니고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랐던 거예요. 물론 세력들이 올린 것도 있지만. 그리고 이제 조금 저는 고무적으로 보는 게 조금 더 빨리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게, 지금 뭐 오늘도 반도체 많이 올랐지만 요즘에 뉴스 키면은 뭐 AI 반도체 뉴스밖에 없잖아요, 사실. 그러면서 이제 AI 반도체를 대량으로 많이 쓰고 우리가 AI를 쓰려면은 결론적으로는 이제 발전을 해야 되는데, 이 발전을 요즘에 대부분 신재생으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발전 기간이 이 태양광 같은 경우는 지금 6개월이고요. 풍력 같은 경우는 1년이에요. 물론 원전도 지금 조금씩 하고 있지만 10년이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풍력과 태양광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 그 90% 이상 이걸로 하고 있거든요. 미국도 90% 이상 하고 있어요. 통계 찾아보면은. 말만 무슨 다른 거 한다고 하는 거지 실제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 저장하는 데는 당연히 ESS 에너지 저장 장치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이 에너지 저장 장치의 수요가 연 최소 100% 이상, 매년 연 100% 이상 성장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도 지금 국내 배터리 3사가 뭘 만들고 있죠? LFP 배터리를 이제 3분기부터 양산을 하기 시작하잖아요. 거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동일 알루미늄의 양극 박은 LFP 대응 코팅 공정을 확보를 했고, LFP용 양극박은 추가 코팅 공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회사는 관련 기술을 확보한 후에 올해 하반기 국내 셀 3사 ESS 향 납품 개시 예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금 더 땡겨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대량 양산이 2026년부터인데 최근에 ESS가 커지면서 양극박이 수혜가 되는데 그 중에서도 국내 capa가 1위이고 LFP용 양극박까지 생산할 수 있는 DI동일은 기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뭐 보면은 작전한 세력들을 보면 뭐 금융 전문가나 지점장들 있는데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우량주를 하지 뭐 이상한 걸 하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법적인 논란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수익률이 너무 작잖아요. 20% 먹었는데 1,000억 투자해서 지금 이제 손해거든요, 다시. 그러면은 이게 좀 애매한 거죠. 물론 이제 통정매매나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오히려 신규 매수하시는 입장에서는 더 호재가 되는 거죠. 왜냐? 사실 작전 세력이 작전한 거지 회사의 가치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설 라인은 2016년부터 매출 기여될 전망이다. 이제 그 출처는 유진 파이낸셜이고요. 그리고 현재 3년 동안 2023년, 2024년, 2025년 3년 동안 누적 자사주 매각이 지금 무려 714억 만주나 했기 때문에 300억 실시. 그래서 전체 발행주수의 거의 한 30% 했어요. 엄청나게 지금 소각하고 있고, 그리고 회사도 이런 불명예스러운 작전주의 오명을 벗기 위해서 추가 자사주 소각을 할 겁니다. 이제 아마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매출이 많이 나오게 되니까 그때는 배당하고 자사 소각을 본격적으로 더 할 거니까 지금이 가장 어떻게 보면은 갖고 계신 분들은 좀 힘든 구간이지만 신규 매수 입장에서는 이런 기회가 없는 거죠. 이따 제가 수급하고 차트도 보여드릴 텐데 완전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는 거예요. 저가에서 누군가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실적 전망을 보수적인 라인으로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가장 최악일 때 얼마냐를 봤을 때 우리가 그러면 괜찮냐 마냐가 이제 결정이 나니까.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작년에 1.2%에서 2027년 내후년에 4.5%까지 거의 4배가 올라갈 전망이고요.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지금 매출 9,750억에 438억 정도 보고 있는데 굉장히 보수적으로 본다. 결국 이제 유진투자증권에서는 LFP 진입이 동극박 알루미늄박의 드라이버다. 그러니까 LFP가 양산이 되기 시작하면은 뉴스가 뜰 텐데 그러면 하루에 10% 20%도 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전망을 보면 알루미늄박 매출이 올해에는 2,250억인데 내년에는 3,000억, 내후년에는 4,360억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전망이고, 결국은 LFP 배터리가 늘어나면은 신강동 신라인이 가동이 되고 그러면은 고객이 확대가 되면서 full year 반영, 즉 1월부터 12월까지 모두가 반영되는 2027년부터는 엄청나게 실적이 올라갈 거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하여튼 보수적으로 봐도 예, 영업이익이 지금 400억대이기 때문에 시총이 지금 얼마냐면은 주가가 고점 대비 60%나 빠져가지고 보세요. 5만원 60% 빠져서 시총이 1조짜리가 4천억이 됐어요. 그러면 영업이익이 430억인데 400억 잡을게요. 그냥 보수적으로. PER 10배잖아요. 거의. 물론 이제 정확하게는 PRO라고 해가지고 PRO가 10배인데 대략 한 12배 되겠죠. 그럼 PER로 하면 정확하게. 싸요. 싼 거예요. 그리고 지금 2차전지가 지금 다운 사이클에서 다시 up cycle로 바뀌고 있는 상황도 메리트가 있고요. 그래서 매출을 한번 보수적으로 우리가 짜보면 영업이익을 가장 보수적으로 잡으면은 380억 나와요. 그러니까 380억에서 438억까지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로 잡자고요. 그래도 싸죠. PER이 13배니까. 그래서 지금은 매수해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빠졌는데 글로벌 8개밖에 없습니다. 중국에 5개, 한국에 4개, 일본에 3개 있는데 이 중에 메이저는 8개다. 그래서 과점 형태다. 과점이라는 거는 리스크가 없다는 얘기죠. 지들끼리 다 해먹는다는 얘기예요. 과점의 장점. 나중에 이제 쇼티지가 났을 때, 그리고 또 장점이 뭐냐면 2차전지 지금 증설을 다 안 하고 있어요. 다들 불안하니까. 그래서 원래 그런 얘기 있죠. 불황에 투자하는 기업이 업황이 좋아지면 대박 난다는 얘기가 있죠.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자, 이거는 이제 외우시면 좋은데, 전 투자를 이제 23년 차니까 삼성전자 이제 실적을 볼게요. 자, 전형적인 이것도 사이클 산업이거든요. 반도체가 경기를 많이 타니까. 자, 못 벌 때는 반도체가 6조 이렇게도 벌어요. 근데 얘네가 증설을 많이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업황이 좋아지니까 50조 벌잖아요. 이게 업황이 안 좋을 때 증설을 안 하면 돈을 못 법니다. 그냥 저냥 가는 거예요. 근데 업황이 안 좋을 때 공격적으로 M&A도 하고 증설도 해놨기 때문에 1등이 되는 거죠. 하이닉스 적자까지 갔었잖아요. 그때 삼성전자 6조 갈 때 증설했거든요. HBM 쪽으로 48조 벌잖아요. 50조. 그러면 하이닉스는 뭐 HBM 수혜라고 하자고요. 삼성전자는 뭐 HBM 수혜도 아니잖아요. 지금 거의 이제 하는 거니까. 주가 보시면 결국은 2023년도 이렇게 적자 날 때 5만원 찍었거든요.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지금 똑같잖아요. 이렇게 떨어진 거. 그래서 지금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이 바닥에서 매수하셔도 됩니다. 야, 그래서 내일이면 이제 연휴 끝나고 아마 추석 이후는 본격적으로 오를 거고, 다만 조금 걱정되는 건 뭐냐면 오늘도 이제 바닥에서 매수가 들어왔고 양봉으로 끝났는데, 하나 걱정되는 거는 이제 기관 물량이 멈춰야 반등이 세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기관 물량은 좀 체크해야 되는데 기관이 지금 계속 매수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물량이 좀 남았어요. 나는 보수적으로 보실 분들은 기관 물량 좀 끝나면 매수해도 됩니다. 아니면 2만원 이하에서 모아가셔도 되고. 오늘 RSI가 매수 신호가 떴네요. 오늘 화살표 뜬 거 보이시죠? RSI 11이면은 거의 투심 박살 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많이 빠지기는 좀 힘들다. 빠지더라도 제한적이다.
그래서 지금부터 모아가시는 분들은 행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많이 나시려면 수익이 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추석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두 가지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이제 기존부터 해왔던 거죠. 3일에 50% 수익 목표예요. 수익 달성 아닙니다. 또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초대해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제가 간단하게 좀 교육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21선 정배열 매매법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모든 뭐 투자 대회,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슈퍼개미 분들 다 똑같이 하는 거고, 요거를 좀 잡는 조건 검색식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세팅하는지 제가 PDF 파일로 한 5장 정도로 지금 만들었는데 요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목도 드리지만 고기를 낚는 법, 요걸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식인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우선 텔레그램 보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 지금 DI라는 종목 제가 두 번째 드렸다 그랬죠. 오늘 15,900원에 드렸고요. 원래 12,900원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고 저도 매매를 했어요. 지금 제가 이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추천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어제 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죠? 제이준 코스메틱 제가 드렸죠? 9,800원에. 그래서 매도가 13,800원 드렸는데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이준 코스메틱 오늘도 상한가 같네요. 자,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매수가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21선 매매법 어떤 거냐면, 보시면 제이준 코스메틱이 이렇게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자, 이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거예요. 차트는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 이런 말씀 들어보셨죠? 지금 최근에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 di동일 같은 경우도 오늘 반등 나왔는데, 예전에 어쨌든 요거는 이제 지금 보면 옛날에 세력들이 매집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매집을 언제부터 했는지 한번 볼까요? 개인적으로 요때부터 매집한 걸로 보여지는데, 자, 보시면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오잖아요, 일단. 그 다음에 주가를 한번 개인이 따라 붙으니까 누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리는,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평단 이렇게만 잡았어도 26,000원에서 50,000원까지 거의 한 80% 수익이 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반드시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리고 꼭 세력이 아니더라도 우량주도 마찬가지예요. 거래량이 동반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급등하기 전에 거래량이 터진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날 벌써 거래가 터졌어요. 그러면은 제가 어제 드렸으니까 저는 이날 드렸는데 30일날 드렸죠. 자, 거래량이 지금 27만 5천 주예요. 자, 이 전 거래량 얼마죠? 4만 3천 주. 이미 거래가 제가 매수하기 하루 전부터 거의 6배, 7배가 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 매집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날 11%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들어온 다음날 매수하는 게 정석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 이틀에 30% 정말 적은 거 아니잖아요. 제이준 코스메틱. 자, 그리고 DI란 종목 22선 정배열이 얼마나 중요하냐. 자, 오늘은 제가 단기로 이제 매집이 들어와서 들어간 거고, 오늘 말고, 자, 이날 제가 샀거든요. 자, 이날 어떤 근거로 샀느냐. 두 번 제가 샀는데, 자, 보세요. 자, 기존에 거래가 들어온 와중에 바닥을 횡보하다가 이게 2차전지 그 반도체 장비주거든요. 이날 8% 오르면서 21선 돌파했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좀 당겨 보시면은 골든크로스라고 모든 이평선을 다 돌파하면서 올라가요. 그리고 거래량이 이날 보면은 47,000주인데 제가 산 날이 50만 주가 터진 거예요. 그러면 10배가 터졌잖아요. 그러면 이때부터 분할 매수하는 거예요. 21선에서. 그럼 얼마에 매수하는 건가요? 네, 13,300원, 400원 뭐 이 정도. 그리고 지금 얼마 갔죠? 19,000원. 60% 갔잖아요. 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주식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 수익이 나거든요. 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 이때 맥점, 이때 맥점, 이때 맥점. 예, 요거를 이해하시기 쉽게 제가 알려드린다는 거죠. 이해 가시죠? 자, 이해 안 가실 수 있어요. 처음 보시면은. 그래서 이거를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이런 차트만 매매하면 손실이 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올라갈 확률도 이런 차트들은 80% 이상인 데다가 또 뭐가 좋냐면 손절 라인이 명확해요. 21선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 그러니까 21선 위로 완착하면서 거래 터진 자리, 예를 들면 그날 바로 못 사서 뭐 13,500원, 700원에 샀다고 칠게요. 그럼 손절 라인이 얼마냐면은 21선이니까 13,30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1, 200원 차이니까 1%, 2%밖에 손절이 안 나간다는 얘기예요. 실패하더라도. 그러니까 리스크가 없죠. 먹을 때는 30에서 50% 이상 먹고 손절 날 때는 많아봤자 1, 2%. 이거 얼마나, 이걸 이제 손익비 자리라고 하는데 이런 거를 연구하셔야 된다니까요. 이게 그러니까 거래량과 차트를 보면 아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여기서 더 가면은 이제 내용까지 알면 더 좋겠죠. 전 내용까지 아는데 뭐 그거 모르더라도 이런 차트들은 해볼 만하다. 왜냐면 손절이 짧으니까. 이해 가시죠? 자, 이런 종목들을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추석 이벤트입니다. 자, 추석 구독자 이벤트고요. 두 가지 혜택 드린다 그랬죠? 첫 번째, 3일에 50% 수익 목표 텔레그램방 초대드려서 종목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22선 정배열 매매법 제가 정리한 거 PPT로 보내드릴 거고, 조건 검색식 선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린다. 그냥 세팅값 해가지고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HS든 MTS든 모르시면은 증권사 전화하셔가지고 이거 똑같이 세팅해달라 그러면 맞춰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참여 방법은 010-4881-6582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구독해주시고 보내주세요. 구독해주시고. 네, 그래서 선착순 딱 추석 때 100분만 요 혜택을 둘 다 드릴 거니까 꼭 참여하셔서 추석 때 좋은 한가위 되시고 혜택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차트 공부도 많이 하시고, 일단은 DI동일은 명확하게 1차 목표가가 나왔네요. 지금 저항대가 나와서 1차 목표가는 차트로 봤을 때 34,000원이고요. 왜냐면 이 저항짜리, 이 갭 급락짜리는 나중에 결국 메꾸긴 메꿔요. 자, 제가 이거 말씀드릴 때 글로벌 텍스프리 제가 매매도 했던 종목인데 말씀드렸지만 저 찍었어요. 글로벌 텍스프리도.
그러니까 제가 그냥 대충 에이 그냥 올라가겠죠 뭐 이런 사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총 3, 4천원짜리 조회도 안 나오는 종목이거든요, 솔직히. 자, 이것도 지금 쌍바닥 찍고 올라왔죠. 차트가 이건 더 완전 똑같잖아요. 그냥 딱 2주 횡보하고 그때 자세하게 볼까요? 지금 DI 동일은 한 요 정도 온 건데 딱 2주 횡보하고 올라가서 바닥에서 4,200원짜리가 6,500원, 그러니까 70%. 이 갭짜리는 거의 메꾸고 간단 말이에요. 이 갭, 떠있는 갭 요거요, 요거 메꿨잖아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완벽하게 똑같진 않지만, 그럼 보수적으로 보면은 DI 동일을 얼마까지 1차로 잡을 수 있냐? 34,000원까지 잡을 수 있죠. 차트 다시 한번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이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거래 없이 그냥 폭락한 자리는 메꾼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 34,000원. 그러니까 보수적으로 보시는 분들 33,000원 보면 되겠네요. 갭 메꾸러 갈 때 나는 매도를 일단 하면 요 라인에서 32,000원, 33,000원에서 일단 1차 매도 하시고 다시 한번 눌림목 2차 매도, 2차 눌림목 있을 때 29,000원 이하에 또 모아가서 2차 매도 하시면 전부 다 수익 실현하실 수도 있고, 나중에 나는 중장기로 실적까지 버티면서 1년 이상 매도, 그러니까 가지고 계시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5만원까지는 볼 것 같아요. 전고점. 5만원까지 갈 수 있어요. 이거는. 결국 2차전지도 실적이 나오면 주가가 갑니다. 최근에 실적 나오는 종목 중에 지금 저희 이제 마감 쳤는데 종목 공개할게요. 제가 종목 드린다고 했죠. 엠플러스예요. 지금 20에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실적이 말도 안 되게 좋거든요. 이게 독점에다가. 자, 그래서 주가가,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무조건 반등합니다. 엠플러스 실적 볼게요. 자, 마이너스 100억짜리 똑같잖아요. DI 동일 지금 DI 동일 여기잖아요. 여기 235 올라가니까 주가 폭등했고, DI 동일도 한번 실적 볼까요? 예상치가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이게 커버하는 회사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자료 모집하는데 없잖아요 지금. 근데 어쨌든 500억 정도 벌던 회사인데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후년에 500억까지는 무난하게 번다. 그러면 시총이 1조 다시 될 수 있겠죠. 그죠? 중장기로. 정리하면 나는 짧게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32,000원에서 33,000원 오시면은 1차 매도 일부 하시고요. 나는 중장기로 끌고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1년 반 정도 들고 가시면 목표 주가는 5만원 잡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